안녕하세요. 연우리 영어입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편입문법 3,000제 플러스 191회째 포스팅한 것을 녹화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연습 문제 28번째 문제네요. 별표 하나를 줬습니다. 읽어보기로 하죠. It has become apparent to us. 우리에게 분명해졌다는 거죠. it는 가져오고요. that절이 나옵니다. One of the biggest problems. 가장 커다란 문제 중에 하나는 이게 confront가 나오는데 face, 여러분이 face나 똑같아요. face. Face 동사나 face. 이게 대칭형이라 그래요. 근데 이 front도 마찬가지죠. Front. Front. Con은 함께 한 거고요. 그러니까 얼굴을 마주 대하는 거죠. 이놈이 이놈을 마주하나 이놈이 이놈을 마주하나 똑같은 거예요. 대칭이니까. 얼굴이니까. 이놈이 이놈을 대하는 것이나 이놈이 이놈을 대하는 것이나 마찬가지예요. 단 타동사라면 with 같은 거 필요 없다는 거예요. A face to B, A confront B 그냥 바로 쓰면 되는 거예요. A confront B, A face B 이렇게 쓰는 거예요. 이게 만약 수동태로 되면 물론 B is confronted with A 이렇게 돼야 되겠지만 결국은 대칭형이기 때문에 A와 B가 마주 대하는 거는 뭐 A가 B를 마주 대하든 B가 A를 마주 대하든 똑같기 때문에 그냥 제가 is confronted with로 한 거예요. Is faced with 이렇게 해도 마찬가지죠. 다만 능동이면 응? Confront, face 쓰는 거고 수동이면 confronted with 이런 거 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 아니, 오늘날 미국 교육이 앞을 대하고 있는 문제죠. Confronting을 그렇게 생각하면 쉽죠. 앞을 대하고 있는. 이게 능동이니까 with는 안 써야 돼요. 바로 B번이 답이 되는 거죠. 이런 거 해석할 땐 바로 이게 facing 있어도 마찬가지예요. One of the biggest problems facing American education. 그렇게 해도 이쪽을 주어처럼 미국 교육이 직면, confront, 얼굴 마찬가지 직면하고 있는 가장 문제 중에 하나는 증가하고 있는 우리의 대학교와 칼리지와 university 뭐 자주한 대학이에요. 우리 대학의 vocation 전문 직업인 거죠. Vocation 전문 직업, vocationalization 전문 직업화다. 이게 그게 뭐 그거다. 뭐 전문 직업화가 그것도 수식을 증가하고 있는 거래도 되지만 전문 직업화가 증가하고 있다는 것이다. 이렇게 해도 되는 거죠. 수식을 서술로.
이해되시겠죠? 그리고 이건 수식을 서술로 하는데 목적어를 주어처럼 우리말로 할 때는 미국 교육이 지금 facing 써도 돼. 직면하고 있는 가장 큰 문제의 하나는 is 다 대학의 직업화가 직업교육화가 증가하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증가인 것 같다. 이렇게 수식을 서술로 목적어를 주어처럼 해석하는 경우 이런 것을 대칭형 동사라고 얘기해요. 대표적인 게 face하고 confront예요. 다음 문제로 넘어갑니다. 대구 가톨릭 대학교 문제인데 이것도 조금 생각할 필요가 있는 문제예요. His criticism. 그의 비난은 does not fully express, 표현하고 있지 못하다. Degree가 나왔어요. Whom이 나왔으면 뒤에 목적어 자리, 사람 목적어 자리가 빠져 있어야 돼요. 다수의 대표들이 suggest 제안하다 나와있죠. 그리고 보니까 such protection of financial 금융이자죠. 재정적인 이 금융이자라고 해도 돼요. 아무튼 그렇게 보호하는 것이 제안한다 그런 거죠. 근데 제안한다. 이 suggest that절인 거죠. Suggest that절의 원형이나 should 원형을 쓸 수가 있죠. Suggest, such protection. 그다음에 뭐죠? Extend가 이게 뭔 거죠? Should 원형이나 원형을 쓸 수 있는 거죠. 뭐 구속형이면 뭐뭐 할 것을 제안하면 such protection이 연장되는 거죠. 연장시키라고. 그 여기 뭐 whom이 갈 자리가 아무 데도 없잖아요. 사람이 들어갈 자리가 어디 흔적 자리가 있어요. 사람. Suggest that절 여기 that 생략된 거고요. 주어 extend. 사람을 연장하는 거 말도 안 되잖아요. 어? 연장되어지다 그런 거예요. 연장되다의 뜻을 쓰인 거예요. Extend가. 음? 그러면 이건 답인 건 뻔한 거예요. 이게 답이 결정이 나는 거예요. 그러면 이건 뭘로 바꿔야 되느냐? 당연히 연장을 하는데 그러한 금융이익, 재정적인 이익을, 어? 재정적인 이익의 보호가 연장되다 이런 거죠. 얼마만큼 연장되다. 그러니까 이게 to 옆에 선행사가 degree가 있으니까요. 우리가 to some degree를 먼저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 To the degree 아니면 to some degree. 그래서 to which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to which가 써야 되는 거죠. 이게 to which. 그래서 여러분이 이거를 to which로 빨리 골라낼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관계사, 전치사 필요형인데 엉뚱하게 whom으로 갖다 놓은 거죠. 다만 뒷부분에 suggest 나오고 that절에 should 원형 쓰는 것도 알고 계셔야 되고, 그리고 이런 거는 여러분이 해석할 때 이 부분은 전부 다 관계절이에요. 그래서 원래는 대다수의 대표들이 그러한 경제적인 이익을 그렇게 보호하는 것이 얼마만큼 연장되는지 그 정도를 그의 비난은 fully 완전하게 표현하지 못하고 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degree degree인데 사실은 어떻게 생각해야 되냐면 우리가 이 부분에 이거를 갖다가 보면요. 얼마만큼 how long 이렇게 해도 별 상관이 없어요. 전체를 의문사로 하면 how long 얼마나 길게 얼마나 오랫동안 이러이러한 것을 연장해야 되는지를 간접 의문으로 해도 별 상관이 없는데 얘들은 이렇게 관계절로 쓰기를 좋아해요. 이런 것은 영작을 할 때도 좀 주의하셔야 돼요. 이렇게 얘네들은 이렇게 아하 정도 이렇게 많이 쓰는데 뒤에 해석을 보세요. 대다수의 대표들이 그 재정적인 이익의 보호를 얼마만큼 연장해야 한다고, 이게 간접 의문처럼 해석했잖아요. 이거 얼마만큼 해야 한다고, 어? 여기 그와 같은 재정적인 이유 여기서부터죠. 얼마만큼 연장해야 한다고 제안하는지를 한다고 제안하는지를 빼버리고요. 지우고 다시 해보죠. 그래서 보면 그와 같은 얼마만큼 대다수의 대표들이 여기서부터네요. 제안하는지를 제대로 표현하고 있지 못하다 이렇게 되죠. 그의 비난은 이 전체가 간접 의문문처럼 해석을 했잖아요. 우리말은 이런 걸 정도니 뭐 이렇게 보다는 이렇게 간접 의문으로 많이 써요. 다만 문제풀이는 여러분이 whom이 맞다는 전제하에서 whom이 맞으려면 목적어 자리가, 목적어 흔적 자리가 있어야 되는구나. 관계사 전치사 필요형이라 그랬는데 지금은 엉뚱하게 whom이 나와 있는데 whom이 틀린 거를 알려면 역시 흔적 자리를 찾는 문제라고 생각하시면 간단한 거예요. 그래서 그런 문제점들의 별표 하나를 준 거예요. 다음 문제로 갑니다. 아, 외국어 대학 문제도 이건 뭐 그냥 외워서 풀어도 되는 거죠. At issue 문제가 되고 있다. Whether Treasury Inflation Protected Security 그러면 여러분이 사실 뭐 이게 known as 필요 없죠. TIPS라고 알려져 있는데 뭐 이런 뜻 아니에요? 근데 뭐 여러분이 이거 해석하는 법은 잘 모르면 배워볼까요? 문제풀이 나중에 하고요. Inflation Protected Security. 아, 그러면 여러분이 요거 앞으로 온 거예요. 대시가 됐다는 건 뒤로 다시 내려가야 돼. 재무성 채권이에요. 안전하게 해주는 거 재무성 채권인 거예요. 근데 요거는 채권 어떻게 된 거냐? 재무성 채권 한 다음에 which Which are protected, protected, protected. 그 다음에 against죠. Against inflation이죠. Inflation. 그 다음에 by 뭐뭐 이하는 안 나와 있는 거예요. 누구에 의해서인지는. 그래서 인플레이션에 대비해서 보호되어지는 이에요. 그러면 which are를 지우면 protected against inflation이 되는 거죠. 이건 생략될 거 없고. 그러면 여기 이제 뭐가 되는 거냐면 Treasury Securities 한 다음에 protected against인데 요거를 protected against if죠. 그러면 전치사구잖아. 요거 앞으로 다 보내려면 어떻게 하는 거죠? 인플레이션 지우고 인플레이션을 앞으로 넣는 거예요. 그래서 inflation protected라는 단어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은 이거 책 보면 아, 인플레이션에 대해서 보호해주는 재무성 채권이구나. 그래서 그걸 찾아봤더니 물가지수 연동 채권이래요. 저는 이런 거 잘 모릅니다. 다만 여기 Treasury Inflation Protected 요렇게 돼 있으면 재무성 채권이에요. 근데 요거는 원래 against inflation이고 protected인 거죠. 여기 which are 생략됐죠. 그런 다음에 요걸 지우면서 요거를 그냥 아니라 회전 이동시키면서 대시를 붙이는 거죠. 그래서 여기 인플레이션이 뒤에 게 앞으로 왔죠. Inflation protected 이렇게 대시 붙고 만들어진 거예요. 여기 조어법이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예요. 이걸 물가지수 연동채권이라고 누군가가 우리말에 그럴듯하게 물가지수가 인플레이션이에요. 인플레이션에 연동된 채권이다. 아, 그렇죠. 물가에 맞춰서 그 손해를 감수해 준다. 뭐 그런 얘기예요. 근데 뭐 이게 꺽쇠도 없고 그러니까 여러분 문법 문제를 풀 때는 별로 상관없어요. 그렇죠? 여러분이 독해를 한다 그러면 이런 것도 다 알고 있어야 돼요. 이런 조어법을 알고 있어야 돼요. 아무튼 예, securities가 주어죠. 아니 security 채권이 아 to a good 안 되잖아요. 어? To는 이렇게 a가 있을 때 Too는 a를 꾸밀 수가 없어요. 원래 too는 너무란 뜻으로 형용사나 부사를 꾸며요. too a를 이어 쓸 수가 없어요. 이어 쓸 수가 없어요. 그럼 어떻게 하느냐? 한꺼번에 good을 앞으로 끄집어내는 거예요. A too도 안 되고 a too good, too good deal인 거죠. Too good deal. 이렇게 못 쓴다는 거예요, 영어는. A 다음에 이렇게 갑자기 a 다음에는 형용사가 나와야지 부사가 나오는 게 싫은 거예요. 그래서 a 다음에 too가 나오면 틀린 거예요. 틀렸는데 그렇다고 too만 홀로 앞으로 끄집어내면 안 되고 한꺼번에 꾸며내는 거예요. Too good 앞으로 함으로 나오는 거죠. 그래서 too good a deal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맨날 too 형용사, a 명사 외우세요. 이렇게 외우라고 한 거예요. 따져보면 별것도 아니에요. 근데 여러분 이런 거 있잖아요. I'm not. 자, 저는 좋은 선생님입니다. 그 다음에, a much, much, much teacher. 이걸로 설명해도 될까요? 아무튼 much a teacher. 이거 안 쓰잖아요, 이런 거에서. Teacher. 나는 아주 매우 훌륭한 선생님입니다. 근데 a하고 much를 같이 쓸 수 없잖아요, 여러분. A하고 much는. 하나인 거하고 많은 걸 어떻게 같이 써요? 이럴 때는 much를 앞으로 끄집어내요. Much. 앞으로 끄집어내는데 much는 그냥 홀로 못 나오고요. 이렇게 나와도 역시 a하고 이어지니까. 이럴 때는 할 수 없이 of를 집어넣는 거예요. Much of a teacher 그러면 대단한 선생님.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이건 관사에서 배울 부분이고 여기서 배울 부분은 아닌데 그래도 여러분이 이런 정도는 알아두셔야 돼요. 지우고요. 다시 보죠. 예, 답은 C번으로 결정났어요. 외워서 맞춰도 되고요. 외워서 알면 좋죠. 그런데 반대하는 사람들은 정부는 has en 현재 완료 being 돈을 손해보고 있다는 거죠. 그것들에서 그 물가지수 연동 채권에서 while 근데 반면에 옹호하는 사람들은 의문시한다는 거죠. That는 이렇게 좀 앞에서 거시기 그따구 계산은 의문시한다 이런 거죠. 자, 뭐 별거 없죠. Be at issue인데 at issue가 먼저 선행되고 주어 동사가 도치된 거죠. 이게 주어고 이게 보어다 이거. 중간에 is는 그냥 그대로 쓴 거죠. 앞뒤만 도치한 거죠. 앞뒤를 서로 도치하는 거죠. 이해하시겠죠?
아, 이렇게 됐고, 이게 뭐 원본 뉴욕 타임스에 나와 있는데 시간 되시는 분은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내려가기로 하죠. 예, 동아대학교 문제를 해보죠. A few species of mushrooms, 몇 종류의 그 버섯은 cause death와 죽음이나 심각한 질환을 야기한다 이런 거죠. 아, 분사구문이네요. Mushroom 아니에요. Mushroom은 어떻게 되겠죠? 아, 근데 이건 being eaten. <laughs> 먹혀질 때 <laughs> 이게 몰라 먹겠어요 이게. By야도 없고 이게 좀 곤란하고요. 동명사가 될 수도 없고 야기한다, 먹혀질 때. 이게 ing는 먹힐 때, 먹히기 때문에 뭐 이렇게 되는데 이게 잘 안 통하죠. Having eaten 이건 안 되는 거. have plus eaten 능동이죠. 능동이면 안 돼요. 주어가 버섯이니까 버섯은 먹임을 당해야 돼요. Are가 나온 순간 안 되죠. cause하고 정동사 cause하고 정동사 are가 이어지면 안 되죠. 아, 그러면 C번 아, when eaten, 아, when they are eaten이구나. When they are eaten에서 they 지우고 are 지우고 만들어진 거죠. D번 답이죠. 이 that은 앞에 뭐 so나 such 같은 것도 아니고요. That are eaten, they are eaten 안 되죠. 이게 최소한도 that만 쓰던지 먹혔을, 아 근데 이게 안 되죠. 먹혔을 뭐 병이 될 수도 없는 거고 엉망이죠 이것도. 아, 접속사 분사구문 아시면 쉽게 풀 수 있죠. 다음 문제로 가보죠. 동국대 2011년 문제네요. When developed 선진국들이죠. 개발된 나라들에서는 there are 차이가 있다. 차이가. Mortality 사망률인 거죠. 아, 인종과 수익과 교육에 따른 차이가 있다. 이런 거. 존재문이에요. 그러면 이거 이렇게 보면 되죠. Differences 차이가 있다. Are로 봐도 돼요. 여기 are. 그 다음에 PP죠. 근데 차이점인데 차이점은 어떻게 되겠어요? 서류화로 문서로 증명이 돼 있다 이런 거예요. Well document. 뭐가 있으면 이거 서류 하나, 서류 1, 서류 3, 서류 4 해갖고 그것까지 해서 입증하는 걸 document 하라고 그래요. Well document가 돼야죠. 잘 요거 차이라고 하는 것은 지가 서류로 뭐뭐 하는 거 아니고 입증하는 게 아니고 입증되는 거잖아요. 따라서 well documented죠. 예, good document가 아니고 well documented, well이 맞는 거고요. 예, 과거 분사를 써야 되겠죠. 뭐 이건 뭐 편한 거죠. 그다음 넘어가죠.
아, 기네요. 마지막이네요. Who is blame? Blame의 목적어 여기 없죠? 여기 없죠? 이 목적어 대신에 who가 쓰인 거죠. 누가, 아니, 우리가, 여기 의미상의 좀 여기가 빠진 거죠. 우리는 누구를 비난해야 돼, 그런 거죠. 근데 who is to blame의 요 목적어 주어하고 같으면 안 쓰는 거잖아요. 아니면 수동으로 한다면 who is to be blamed, by하는 생략될 수도 있는 거고요. 뭐뭐에 관하여가 맞죠? 사람이 아니니까. 사람일 때는 on 쓰겠지만 따라서 이거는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어? 그죠? 조금 어려운가요? 예컨대 I am to blame. Blame은 타동사예요, 원래. 저는요, 여러분들이 절, me죠, 여기 me. 저를 비난해야 되는 상황이에요. 제 입장은요, 제가 처한 처지는요, I am. 여러분들이 절 비난해야 하는 그런 처지예요. 그런데요, me가 뭐가 같잖아요. I하고 같으면 요거 안 쓴다는 거죠. 요거 안 쓴다는 거. 전에도 이거 지금 종합 문제니까 앞에서 다 얘기했던 거예요. 아무튼 이게 맞는 거예요. At the news, 그 뉴스에 feel like ing죠. Feel like, like이 전치사니까 갑자기 울고 싶은 생각이 들어, 갑자기 울고 싶었다. 올바르지 않은 건 B번이죠. Were it not for, 그가 게으른 거하고 교환되는, 실제 게으름이 있으니까 그와 교환되는 상황이 있지요. 그 상황이 없다면, if로 쓴다면 if 앞으로 가면 if 쓰겠죠. If it were not for하고 똑같은 거죠. 제가 저기 있죠. Were it for는 없다고요. Were it not for는 있어. He would be a 좋은 학생이 될 텐데. 이거는 가정법이잖아요. 그가 게으른 거예요. 그가 게으른 거하고 어? 예, 교환되는 상황이 없지 않죠. 그런 거 있을 수가 없죠. 게으르다면 실제로 게으른 게 아니, 이 게으른 거죠. 게으르지 않다는 건 가정 뻥이니까 과거 하나 쓴 거죠. Would 쓴 거고요. He jumped into the river. 강으로 뛰어들어가갖고 물에 빠져 죽어가고 있는 사람을 구했다. 이런 거. Drowning. 맞죠? 만약 이거 drowned를 쓰면 이미 익사한 거죠. 과거 분사는 시점 이후적인 거예요. 시점 동시적인 거. 지금 막 하고 있는 거죠. 이건. 이건 물에 빠져 익사한 거죠. 시점 이후적인 거죠. 과거 분사 시점 이후적인 거죠. 그래서 drowning man은 물에 빠져 죽어가는 사람이고요. Drowned man이면 익사한 사람이에요. 이미. 이해하시겠죠?
If it were not for 써도 되고요. 가정법 과거예요. 뭐 가정법도 뭐 조금 나오지만 여러분이 요 A번이 조금 아, 이거 뭐야, A번 이거 좀 이상하네 뭐 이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네가 비난받아야 돼요. You are to blame. You are to blame for starting the fire. 어? 아유, 불을 야기한 거, 불을 시작하게 한 거, 불을 발생시키게 한 거에 대해 네가 비난받아야 돼. You are to blame. 근데 누가 비난받아야 돼? Who is to blame? 나 빼고 그렇게 <laughs> 얘기하는 거겠죠, 이거. 잘 이해되시겠죠? 뭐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다시 부탁드리겠습니다.